5, 4.
우리가 게임 룰 설명을 했던가?
그런가? 모르겠다.
했었나?
게임 룰 설명은 안 했을걸?
지금 녹화하자. 룰 설명해줄게.
어,
오늘의 룰은 한 명은 팬티만 입고 도망 다니는 거고, 다른 한쪽은 그냥 풀 장비 장착을 한 채로 상대를 잡으러 가는 거야.
어, 음. 겁내 사기 아님?
그 팬티 입은 애는 한 대 맞으면 죽어.
오, 야,
야, 너무 영주톤이잖아. <laughs>
어, <laughs> 야, 내 톤이 원래 이래.
아무튼 그런 게임이야.
<laughs>
오케이?
Hello.
의상 갑옷 왜 이래? 왜 띵자이 갑 안 입어? 띵자이 갑에다가 유령 갑옷.
오케이.
그래야지 뻥.
아니야. 상대한테 충격을 먹일 수 있는 그런 장비를 입고 와야 돼.
<laughs> 대체 머리 입으려고 구경 가야지. 옷이 왜 그래? <laughs>
<laughs> 충격요법. <laughs> 이것이 충격요법이다.
옷 이쁜 거 입고 오라고. 아, 안 돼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옷 이쁜 거 입고 올게.
다행이다. 반지! 반지!
왜?
반지!
난 로사의 고유한 시스템을 이용했어. 어?
아니, 이건 내가 정한 룰이잖아. 내가 정한 룰. 아, 징그러. 야, 나 이어폰 끼고 있는데 너의 그 소리가 내 귀에 직방으로 들려서 내 귀 바로 옆에 대고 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거든.
<laughs> 이게 성격을 이용한 교란이다.
이 자식. 이 자식아.
이것이 전략.
이거는 시청자들도 느껴야 돼. <laughs> 나만 느낄 수 없어. <laughs> 아, 까비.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안 돼, 이럴 순 없어. 아! <laughs> 잠깐만.
어. <laughs>
이럴 순 없어.
모자는 내 거다.
아! <laughs>
<laughs> 이것이 바로 청각을 이용한 교란.
너 내가 진짜 반드시 그거 엔딩 카드에다가 너 수치심 느낄 정도로 <laughs> 편집해서 넣을 거야. 각오해 너.
<laughs>
어?
룰.
공포영화다! 유령이 오고 있다. 공포영화야.
<laughs>
공포영화야. 공포영화다. 유령이 나한테 오고 있어. 이거 4D인가? 신기해. 블록버스터. 영화. 아, 깜짝이야. 야.
공포영화면 여러 개 공포영화지, 어?
아이씨. 갑자기 다가오고 있어.
일로와.
안 돼! 저리 가!
일로와, 이 자식. 일로와, 이 자식.
안 돼! 야, 왜 이렇게 무섭게 쫓아오냐.
Oh yeah! Oh yeah! 어때?
너무 현실감이 쩔어. 이거
쫄깃해? 어?
쫄깃다. 터질 뻔했어. 괜찮아.
2020년 최고의 공포영화다, 이 자식아.
엥, 영화가 왜 안 오고 있어?
일로와.
<laughs> 아니, 그렇게 빨리 오시면 어떡해요? 안 돼! 아! 아! 안 돼! 안 돼!
아, 재밌었다. 아.
공포. 너무, 아, 르, 자, 아! 으딜. 뿡, 뿡, 잠깐만. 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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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. 먹음, 먹음직, 먹음직, 먹음, 먹음직, 먹음직. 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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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은 방귀를 끼워줬어야 했는데. 이것이 전략.